안녕하세요. 공원생활 구독자 여러분. 저는 리얼 다낭과 리얼 방콕을 쓴 여행작가 배나영입니다. 이비에스 세계 테마기행에서 북유럽 편과 아이슬란드 편에 다녀왔고요. 탁피디의 여행수다에서 여행 왓수다 진행하고 있고요. 책을 소개하는 배나영의 보이스 플러스 진행하고 있어요. 다낭의 매력이라 하면 저 한 일 박 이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휴양을 즐기러 리조트에 놀러 가기에도 너무 좋고요. 이국적인 볼거리가 많아서 관광을 하기에도 좋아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여행지죠. 또 어르신들 모시고 가기에도 어, 음식도 너무 입에 잘 맞고요. 물가도 굉장히 저렴해요. 정말 처음에 다낭을 갔을 때 와, 천 원, 이천 원이면 이렇게 맛있는 베트남 음식을 먹을 수 있구나, 이런 게 정말 좋았고요. 또 최근에 그렇게 다낭이 뜬 이유는 아마 교통 때문인 것 같아요. 비행기 타고 네 시간 반이면 갈 수 있는 동남아 휴양지, 차를 타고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바다로 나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공항에서 여행지까지의 거리가 짧은 그런 도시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낭을 굉장히 여러 번 다녀왔는데요. 가장 여행하기 좋았던 계절은 사월, 오월이었어요. 한 달 내내 있는데도 하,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파란 하늘에 푸른 바다, 막 날씨가 정말 청명하다를 느낄 수 있는 한 달이었고요. 보통 동남아 여행을 가실 때는 겨울에 많이들 가시잖아요. 신기하게도 다낭은 그때 가면 비가 좀 오더라고요. 우리나라 장마처럼 그렇게 매일 비가 오지는 않아요. 삼 일에 한 번씩은 비가 오는 거예요. 가성비 좋게도 호텔과 리조트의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이때 여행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름에 칠, 팔월에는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좀 많이 더우실 거예요. 그때는 그러니까 리조트형 휴양을 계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리조트만 소개해도 제가 한 삼십 분 정도는 계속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낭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이 해변을 미케비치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 있는 리조트들 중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리조트라고 하면 프리미어 빌리지 다낭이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전부 모든 객실이 풀빌라예요. 어르신을 모시고 가면서 아이들도 데리고 가고 이모랑 고모랑 뭐 삼촌 다 같이 갈 때, 이럴 때 자기들끼리 방을 따로따로 쓰면서도 한 가족이 모두 모여서 지낼 수 있는 가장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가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은 아무래도 하얏트 리젠시 수영장이 다섯 개. 그래서 골라서 수영을 하실 수가 있고 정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큼 수영장이나 키즈 클럽 이런 게 잘 갖춰져 있고요. 미케비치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일 박이 가장 비싼 리조트가 있는데 인터컨티넨탈 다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일 박 요금이 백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리조트에 묵는 숙박객들만 쓸 수 있는 그 비치가 쫙 굉장히 예쁘게 펼쳐져 있고요. 인피니티 풀이 막 딸려 있고, 그래서 사실 신혼여행을 가신다거나 아, 난 리조트에서 뽕을 뽑겠다 <laughs> 이런 분들은 굉장히 선호하시지만, 나는 맛집을 찾아다닐 거야, 나는 밤마다 나가서 놀 거야 라는 분들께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다낭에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일 일 일 마사지. 숙박 요금에 마사지가 포함된 리조트들도 있어요. 추천해드리고 싶은 리조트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하나는 퓨전 마이야 다낭이라는 리조트가 있어요. 커플이나 신혼여행이라면 아, 여기만한 데가 없지 않을까 싶은 게, 안에 딱 들어가면 인테리어가 보라보라해요. 연보라빛으로 막 이렇게 뭐랄까 로맨틱한 이런 기운이 감도는, 여기는 모든 객실이 또 풀빌라예요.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둘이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리조트가 있고요. 미리미리 시간 예약을 잘 하시면 마사지를 받고 묵으실 수 있어요. 또 여기보다는 조금 더 남쪽으로 논누억 비치에도 나만 리트리트라는 리조트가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풀빌라와 바다를 향해서 쫙 펼쳐져 있는 인피니티 풀에서 하루 종일 누워서 뭐 사진 찍고 맛있는 거 먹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드는 리조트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일 일 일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어서 커플분들께는 여기를 추천드려요. 물론 성수기와 비수기의 차이가 굉장히 크겠지만, 만약에 진짜 내가 비수기에 아주 저렴하게 리조트를 예약한다라고 하면 비교해 보시면 아마 확 오실 거예요. 뉴욕이나 런던 이런 데 여행 다니시는 분들은 이 가격에 내가 인피니티 풀에서 이렇게 황제의 여행을 즐길 수 있어? 이런 정도로 굉장히 아마 만족스러운 리조트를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또 이 다낭의 남쪽 호이안에서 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다낭의 북쪽 후에에서 여행하는 것도 꼭 즐겨보시면 좋겠어요. 다낭에서 남쪽으로 삼십 분 거리에 호이안이라는 도시 요즘에 굉장히 유명하죠. 호이안 올드타운의 그 반짝반짝하는 야경, 등불 이런 게 굉장히 유명한데요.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예요. 도시 전체가 정말 옛날 십육 세기 무역항의 그 자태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서 걸어다니기만 해도 좋고 거기서 커피 한 잔을 마셔도 정말 화보가 되는 <laughs> 그런 곳이 호이안이고요. 천천히 이국적인 뭔가 베트남의 속살을 즐기고 싶어 이런 분들께는 호이안에서 묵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투본강 아래쪽으로 안호이섬의 리조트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요. 정말 저렴하게는 육, 칠만 원 선에 강변 리조트들에 묵으실 수가 있어요. 하미 비치라는 좀 숨겨진 비치가 있는데 이 비치 하나를 리조트 하나가 거의 전세 내고 있어요. 포시즌스 남하이 호이안 다 아시겠지만 정말 럭셔리함의 대명사랄까요? 아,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럴 만큼 진짜 풀빌라가 으리으리했어요. 아, 언젠가 한번 꼭 가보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리조트였어요. 다낭에서 두 시간 삼십 분 북쪽으로 올라가면 후에가 나오는데요. 많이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도 후회, 안 가도 후회. 안 가면 후회하는 곳이 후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경주 같은 도시예요. 옛날 베트남 마지막 황조의 황궁도 남아있고 황릉도 남아있어요. 천천히 나만의 여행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후에가 진짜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도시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낭에서 후에를 가는 투어 프로그램도 있어요. 당일치기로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오전 내내 후에의 황궁을 돌아보고 후에에서 맛있는 궁중 요리를 먹고 오후에는 황릉을 돌다가 다시 다낭으로 돌아오는 그런 당일치기 코스도 있어요. 다낭에서 후에를 가는 길에는 기차를 타고 갈 수 있거든요. 동쪽 해안선을 따라서 기차가 달리는데 다낭에서 느끼지 못했던 이 해안의 푸른 바다의 전경, 이걸 또 기차 안에서 볼 수 있어서 기차를 타고 가셨다가 후에에서 하루 이틀 묵으시고 다시 돌아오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보통 베트남 쌀국수라고 하면 진한 국물에 막 소고기 고명 얹어진 그런 포보라고 하죠. 그런 쌀국수를 생각하잖아요. 다낭 지방에서 먹는 국수, 미꽝을 처음 먹고 아, 베트남 국수의 세계는 정말 오묘하구나. 납작한 쌀국수면은 그 위에 고명으로 해산물이나 아니면 닭고기를 얹어요. 간장 베이스 같은데 그런 자작한 국물을 깔고 땅콩을 또 막 뿌립니다. 야채를 또 한 접시, 또 쌀 전병을 한 접시 이렇게 내주시거든요. 부셔가지고 바삭바삭하게 해서 뿌려 넣고요. 야채도 또 손으로 착착 찢어가지고 뿌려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섞어서 먹으면 식감이 정말 좋은 게 바삭바삭하고, 아, 이 국수를 먹는 맛이, 네, 배가 고파지네요. <laughs> 호이안에 가시면 또 다른 국수를 맛보실 수 있는 게 까올러우라고 하는, 이것도 일종의 비빔국수예요. 돼지고기 고명이 얹어지는데 잘 졸인 삼겹살, 족발하고 비슷해요. 근데 이 아, <laughs> 우동 면발인데요. 진짜 쫄깃쫄깃해요. 되게 두껍거든요. 아, 정말 <laughs> 계속 말이 뭐 <laughs> 어떻게 아무튼 <clears throat> 까올러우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또 호이안에는 이 까올러우 말고도 유명한 음식이 한 두 가지 정도 더 꼽을 수 있는데요. 하나는 반바오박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화이트 로즈라는 이름으로 메뉴판에 적혀 있어요. 근데 왜 화이트 로즈냐면 이게 하얀 쌀 만두피 그 안에 새우살을 집어넣어요. 그럼 이게 찌면 분홍색으로 이제 새우가 오동통하게 들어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화이트 로즈라고 불렀대요. 피시 소스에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중국 음식의 영향을 받아서 완탄이라는 게 있어요. 이 호이안의 완탄은 쌀 전병처럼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튀긴 나초같이 뭐 토마토나 갖은 야채나 돼지고기, 새우살을 다 저며서 칠리 소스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얹어서 내와요. 맥주를 <laughs> 부르는 맛이죠. 네. 다낭에는 라루 맥주가 있습니다. 같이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후에까지 여행을 하시면 더운 지방의 특징이 고추가 매워요. 그래서 이 매운 고추를 이용한 또 국수가 있죠. 분보 후에라고 하는데요. 얼큰하고 매콤해서 진짜 해장국수의 <laughs> 맛이라고 할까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어, 고추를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좋다는 점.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도 조금씩 이제 맛을 보시면서 넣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매일 저녁 진짜 기회가 되면 그 강변에 있는 코코넛 집에 갔었어요. 다낭 현지인들은 강변에 쭉 늘어 앉아서 코코넛을 하나씩 넣고 파먹고 있는 거예요. 코코넛 젤리라는 메뉴가 있는데 정말 신기한 게 이 코코넛의 속에 있는 음료를 다 빼서 버린 다음에 그 안에 진짜 코코넛 향이 나는 푸딩 같은 식감의 젤리를 넣어서 차갑게 만든 젤리를 퍼먹는 거예요. 아, 이게 은근히 고소한 그 코코넛 맛 있죠. 코코넛 밀크 좋아하시거나 코코넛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여기서밖에 못 먹는 그런 음식이라서 진짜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가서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물론 여행 가시기 전에는 아, 여기도 굉장히 맛있겠다, 여기도 가봐야지 이렇게 list up을 해서 가시겠지만 오늘 꼭 저기를 가야 해 하는 그런 마음 대신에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골목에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집이 있는데 현지인들도 굉장히 많이 가서 먹더라, 이런 집이 있으면 들어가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게 아마 여행을 더 풍성하게 하는 방법이 아닐까. 나만의 맛집을 만드는 그런 기쁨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두 군데는 꼭 들르시는 것 같아요. 도착한 첫날 한 시장에 가시고 또 비행기 타고 돌아오는 그날 또 롯데마트에 들러서 돌아오시거든요. 근데 저도 한 시장에는 도착한 첫날 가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laughs> 캐리어를 반쯤 비우고 가서 사천 원에서 육천 원이면 옷을 쫙 빼 입으실 수 있고요. 짭이라고 하는데 보통 남성분들은 온갖 스포츠 브랜드의 티셔츠를 여기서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로 구입해서 입으시고요. 그러니까 굳이 한국에서 옷을 많이 가지고 가지 않으시더라고요. 가족분들끼리 가시면 한 시장에서 아오자이 하나쯤 맞춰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오자이 한 벌 맞추는 가격이 만 오천 원부터 해요. 정말 천이 너무 좋다, 레이스가 많이 들어갔다, 이런 아오자이는 한 삼만 원 선도 하는데 빠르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면 아오자이 한 벌이 딱 맞춰져서 나옵니다. 부담 없이 입고 예쁘게 입고 사진도 찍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가지? 롯데마트에 뭐 있나? 라고 보러 갔는데 가자마자 너무 놀란 게 진짜 완전 통로마다 다 한국 분들이 이만큼 카트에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사시는 품목이 커피. 베트남 커피 요즘에는 한국에서도 많이 팔지만 아무래도 현지가 좀 저렴하니까 커피 많이 사시고요. 노니차도 막 박스로 많이 사시고요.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닭고기 스프에서부터 쌀국수, 면, 칠리 소스 이런 것도 구입을 많이 하시고, 코코넛 과자나 뭐 칩, 망고 말린 거 이런 것들은 다낭에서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다낭의 매력 중에 하나가 도시 여행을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베트남어로는 송한이라고 하는 같은 이름의 한강이에요. 이 한강변을 따라서 야경을 즐길 수 있는 루프탑 바들이 있어요. 동성 친구들끼리 여럿이 여행을 갔다 그러면 스카이 삼육이라는 루프탑 바에 가서 맥주를 시켜놓고 열심히 춤을 추며 <laughs> 놀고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사한 곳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데이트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탑바라고 브릴리언트 호텔 안에 있는 스테이크가 유명한 집이 있어요. 스테이크 드시면서 야경을 쫙 내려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보라 호텔에 여기도 루프탑 바이긴 한데요. 좀 굉장히 캐주얼하게 그냥 이렇게 플라스틱 의자와 테이블이 놓여져 있는 곳이라서 아이들하고 함께 가서 야경도 보고 막 한강 쫙 내려다보고 이렇게 즐기다가 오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야경을 정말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께는 두 곳 정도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유람선을 타실 수가 있어요. 한 시간 정도 쫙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데요. 주말에 만약에 다낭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 굉장히 유명한 용다리 불쇼가 있어요. 용의 입에서 이렇게 불이 막 <laughs> 뿜어져 나오는 여덟 시 유람선을 타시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용다리의 불쇼를 보시면서 사진도 찍으시고 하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해질 무렵에 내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다낭을 쫙 내려다보면서 그 시간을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시아파크라고 갈 수 있는 놀이공원이 있거든요. 여기 썬휠이라는 굉장히 커다란 대관람차가 있어요. 저는 이걸 타고 딱 내려다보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한 바퀴 도는데 이십 분 정도가 걸려요. 커플분께도 추천합니다. <laughs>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다낭은 혼자 가도 좋고요. 둘이 가도 좋고 가족끼리 가도 너무 좋은 곳인 듯해요. 다낭 최고! <laughs>